여러분, 요리 고수들만 쓴다는 조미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조미료만 있으면 요리가 10배 더 맛있어지는 마법의 아이템 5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트러플 소금. 버섯향과 흙내가 은은하게 나는 고급 향미 소금이에요. 가격은 3,000원대부터 30,000원대까지 있고요. 소금치고 약간 비싸다고 느끼실 순 있지만 이 소금을 써보시면 풍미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간단한 계란 프라이나 파스타, 밑반찬 어디든 이 트러플 소금을 마무리 단계에 살짝만 뿌려보세요. 향이 확 살아나요. 두 번째, 양파가루. 이 양파가루를 넣으면 소고기 육수가 없어도 고기 국물 맛이 나요. 국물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양파가루 정말 강추해요. 가격은 8,000원 정도 하고요. 된장찌개, 미역국, 볶음밥 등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어주면 가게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집밥 느낌 완성이에요. 세 번째, 마늘간장. 간장, 마늘, 식초가 베이스인 맛간장인데요. 마늘간장 치킨이 탄생할 만큼 한국인 저격 간장이에요. 마늘간장은 업소에서 많이 사용해서 1kg에 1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계란장, 어묵볶음, 돼지 불백 어디든 이 마늘간장 한 스푼만 넣어도 밥도둑 뚝딱입니다. 네 번째, 흑마늘 진액. 음식의 단맛, 감칠맛, 숙성향을 한 번에 내고 싶다면 바로 이거예요. 가격은 파는 곳마다 차이가 있어서 대략 3, 4만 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된장찌개 같은 국요리나 불고기 같은 반찬 요리 어디든 사용 가능하고요. 들기름, 흑마늘 진액, 고춧가루를 섞으면 만능 비빔장도 완성이에요. 다섯 번째, 발효 토마토 페이스트. 토마토인데 된장처럼 발효된 조미료예요. 찌개에 넣으면 고기가 없는데도 깊은 풍미가 느껴지게 만들어줘요. 가격은 5,000원 정도 하고요. 된장찌개, 김치찌개, 스튜, 파스타 소스 등 다 잘 어울려요. 요거 한 스푼 넣으면 한식, 일식, 퓨전 느낌이 납니다. 이 5가지 조미료만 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드실 수 있어요. 영상 속 조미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확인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